할렐루야. 오늘도 성결케 위해 오늘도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우리 레위기 육 장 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육 장 팔 절부터 이십삼 절, 제사장의 목, 제사장의 삶, 우리의 삶이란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받겠습니다. 우리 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함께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제단 위의 불은 항상 꺼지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벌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지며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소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앞 여호와 앞에 드리되 그 소제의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소제물 위에 유향을 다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구를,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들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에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 이는 나의 화제물 중에서 내가 그에게 주어 그들의 소득이 되게 하는 것이라. 속죄제와 속건제같이 지극히 거룩한즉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이 기름 부음을 받는 날에 여호와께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라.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항상 드리는 소제물로 삼아 그 절반은 아침에 그 절반은 저녁에 드리되 그것을 기름으로 반죽하여 철판에 굽고 기름에 적셔 썰어서 소제로 여호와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 이 소제는 아론의 자손 중 기름 부음을 받고 그를 이어 제사장 된 자가 드릴 것이요 영원한 규례로 여호와께 영원히 불사를 것이니 제사장의 모든 소제물은 온전히 불사르고 먹지 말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지난 주일까지 다섯 개의 오 대 제사를 함께 다뤘어요. 가장 먼저 다뤘던 게 번제였고, 그 다음 뭐였죠? 소제, 그리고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렇게 다섯 개의 제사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다시 번제가 시작이 돼요. 그리고 또 소제에 대한 얘기가 진행이 됩니다. 아니, 똑같은 책에서 한 번 말했으면 됐지 굳이 반복하는 이유가 뭘까? 여러분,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이 반복하는 제사가 아니고요, 오늘부터 사용되는 이 번제나 또 소제나 화목제나 속죄제나 속건제는요, 제사장을 위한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까지는 온 백성들이 알아야 될 제사에 대한 부분이었다고 한다면, 오늘 본문부터 다뤄지는 이 제사에 대한 부분들은 그냥 제사장에게 왜 이 제사를 드려야 하는지, 그리고 이 제사를 통해 무엇이 필요한지를 보여주는 그 내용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포커스가 제사장에게 맞춰져 있다는 거예요. 그 내용이 오늘 육 장 팔 절부터 칠 장 삼십육 절까지 쭉 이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먼저 오늘은 번제와 소제에 대한 제사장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데, 과연 제사장에게 중요한 게 무엇일까? 오늘 보면 두 가지, 두 가지 교훈을 줍니다. 첫 번째, 제사장은요, 하나님의 이스라엘 가운데 계시, 임재하고 계심을 드러내주는 존재다. 제사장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임재하고 계심을 드러내주는 존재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번제를 다루는 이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내용이 보면요, 제사장에게 주어져 있는 아주 중요한 한 가지 미션이 있었어요. 그게 뭘까요? 바로 제단 불을 절대로 꺼트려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입니다. 화면 보시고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또 십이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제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우리 십삼 절도 있습니다. 시작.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세 번에 걸쳐서 반복하잖아요. 제단의 불은 절대로 꺼트려서는 안 된다. 항상 피워놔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도대체 제단의 불이 뭐길래 이렇게 꺼트리면 안 되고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반복하고 계시는 걸까? 여러분, 불은 뭘 상징해요? 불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예요. 물론 성경에서 보면 불은 두 가지 의미로 쓰입니다. 하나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의미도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의미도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제사장이 꺼트리면 안 되는 불의 의미는 심판이에요, 임재예요? 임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번제단의 임재는 이 불은 절대로 꺼트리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불이 사라졌다는 건 뭐가 사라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졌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사장은요, 밤을 새워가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제사, 이 제단의 불을 꺼트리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니까 이 제사장의 입장에서는 불을 꺼트리지 않는 이 사명을 받았을 때 그들은 아마 이 불의 의미를 알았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은 꺼지지 않는 불로 사십 년간 함께 하셨거든요. 그 불이 뭐예요? 불기둥이었잖아요. 그렇죠? 이 밤에 불기둥을 계속 피워주심으로 인해서 그 불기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뜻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 나는 너희에게 약속을 지키고 있다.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아라. 이걸 사십 년 동안 지켜주셨고 그 지켜주신 약속을 제사장들에게도 원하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불기둥을 보면서 하나님의 임재의 약속을 지킨 이 지킴이 제사장들에게도 자신의 이 불을, 제단을 지킴으로 인해서 사명을 다했던 것처럼 오늘 이 새벽을 깨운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의 이 불의 임재를 꺼트리지 말아야 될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꺼트리지 말아야 될 불이 뭐겠어요? 우리가 꺼트리지 말아야 될 불은 기도의 불을 꺼트리지 말아야 되고, 은혜의 불을 꺼트리지 말아야 되고, 사랑의 불을 꺼트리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이렇게 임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가 은혜의 불을 꺼트리지 않고 기도의 불을 꺼트리지 않고 사랑의 불을 꺼트리지 않을 때 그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 안에, 그리고 우리 가정 안에, 또 우리 교회 안에 날마다 충만하게 머물 줄로 믿습니다. 누가 꺼트리지 말아야 돼요? 저 여러분들이 꺼트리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을 깨워서 꺼져가는 이 시대의 기도의 불, 꺼져가는 이 시대의 은혜의 불, 꺼져가는 이 시대의 사랑의 불을 다시 불피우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제사장은 어떤 역할에 집중을 해야 되느냐? 거룩하신 하나님을 생각나게 하는 그 도구로서의 삶을 그들은 절대로 잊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생각나게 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쭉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와, 이거 참 제사장의 입장에서는 정말 번거롭구나. 정말 번거로운 것들이 주어졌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요, 복장과 관련돼서 한번 보세요. 우리 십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부터 십일 절 시작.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아멘. 여러분, 제사장이요, 이 제단의 재를 치우는데 어떻게 복장이 바뀌냐면요, 치우로 들어갈 때는, 올라갈 때는 어떤 옷을 입어요? 긴 세마포 옷을 입고 속옷을 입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 입을 수 있는 완벽한 옷을 다 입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이 재를 진영 밖 정결한 곳에 버릴 때는 옷을 어떻게 해요? 환복을 한다는 거죠. 아니, 제사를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불을 또 켜는 것도 아니고 이 재를 버리는 이 자질구레한 일을 하면서까지도 제사 때와 똑같은 옷을 입어야 되는 이유가 뭘까? 그리고 또 옷을 환복해서 밖에 나가야 되는 이유가 뭘까? 두 번째, 오늘 제사장들이요, 이 소제에 드린 음식을 처리하는 과정이 나오는데 분명히 한 움큼은 자기가 하나님께 드려요. 그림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향기로운 향기가 되는데 나머지 것들은 제사장들의 몫이었거든요. 그걸 어디서 먹고 어떻게 요리하는지를 말, 말해주는데 십육 절 한번 볼까요? 십육 절 같이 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시작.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들에서 먹을지니라. 아멘. 여러분, 이 먹어야 되는 먹어야 되는데 누룩을 넣지 말래요. 그리고 회막들에서만 먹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굳이 회막들에서만 먹어야 될 이유가 뭘까요? 굳이 누룩을 넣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또 뭘까요? 그 이유는요, 제사장은 모든 일에 있어서 거룩한 하나님을 생각나게 하는 그 도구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을 보면 그의 몸짓 하나, 그의 생각 하나, 판단 하나, 그가 행하고 있는 모든 것들, 심지어 복장까지도 자신의 이 불완전함을 백성들에게 전염시켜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로지 그들을 보면 거룩하신 하나님이 생각나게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제가 내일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오늘 제사장이 누구입니까? 저예요? 저도 제사장이죠. 저만 제사장입니까? 아니요, 여러분 모두가 제사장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과 태도와 행동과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생각나게 하는 도구가 되어야만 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려면 우리는 늘 점검을 해야 되는 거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그 말씀이 나에게 있어서 진짜 하나님이 원하는 삶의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야, 저 사람을 보면 거룩한 하나님이 생각나는구나, 저 사람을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생각나는구나, 저 사람을 보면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생각나는구나, 그런 모습을 드러낼 줄 아는 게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여러분, 많은 신앙의 위인들이요, 매일같이 규칙적인 결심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냥 위대한 신앙인이 되는 게 아니고 날마다 자기 자신을 규칙적인 이 결심을 통해서 세웠다라는 겁니다. 유명한 두 사람이 있는데 영적 대각성을 일으켰던 조나단 에드워즈하고 감리교의 창시자였던 요한 웨슬리예요. 제가 요한 웨슬리에 관련된 부분들은 한 번인가 두 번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조나단 에드워드 같은 경우 제가 처음 말씀을 드리는데 그는요, 매일마다 아침에 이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결심하고 또 결단한 시간을 가졌다고요. 다섯 가지 항목이었는데 우리 다섯 가지 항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 산다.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 생각한다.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한다. 원하는 살만한 일을 하지 않는다. 양심에 꺼리는 일은 결코 하지 않는다. 이렇게 다섯 가지를 아침마다 아침마다 묵상을 했다고 그래요. 그럼 이대로 살았는지 저녁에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한 웨슬리는 다섯 가지의 질문을 통해 하루 종일 어떻게 살았는지를 자신이 점검을 했는데 우리 다섯 가지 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도를 충분히 하고 있는가? 항상 감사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죄를 멀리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행동을 하는가? 그 안에 임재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는가? 그러니까 여러분, 아침과 저녁으로 물론 사람은 다르지만 우리 나름대로의 이 다섯 가지의 항목과 질문을 만들어서 나 자신을 점검하게 된다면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태도가 반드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냥 하루를 지내는 것 같지만 하루는 우리에게 주신 이십사 시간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리고 이 선물을 우리가 받아서 생활하는 그 모든 과정들을 하나님은 바라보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 여러분은 어떤 목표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기를 결단하시겠습니까? 우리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 말씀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붙잡기를 원하는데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래요. 그분의 말씀, 그분의 삶, 그분을 바라보는 믿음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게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의 제목을 같이 읽고 함께 기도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여, 매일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나의 말과 행동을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온전히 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있는 곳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실 줄로 믿사오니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임재를 갈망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떠나지 않는 주님의 임재로 인하여 오히려 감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말과 나의 행동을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기를 원합니다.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의 목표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